제2회 일반 및 특별회계 추가경정 예산안 의결의 건, 네 번째 휴회 결정의 건이 되겠습니다. 그럼 의사일정 제1항 시정질문의 건을 상정합니다.
시장 거리기간에 이모 부시장 권한대행이 700여 공직자들의 사기를 저하시키고 희망을 빼앗아가는 부적절한 직권남용을 하여 130여 명의 대대적인 인사를 단행하였습니다. 며칠 후면 재선거에서 선출되는 차기 시장의 인사권을 침해하는 중대한 우를 범하였으며 특정 출신 특혜와 우월주의를 보여 대다수 공직자들이 납득할 수 없는 인사 결과를 초래하였습니다.
2년 전 제6회 동시지방선거 당시만 해도 GWDC 사업에 대해 부정적 견해를 취하시다 어느 날부터인가 월드디자인시티 사업을 포함해서 100만 평 수변 공원을 조성하시겠다고 입장을 바꾸셨는데 그 이유와 명분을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행자부 지방재정 중앙투자사업 심사와 관련하여 1년에 4번 2월, 6월, 8월, 10월에 심사가 이루어지는데 현재 심사 준비는 어느 정도 준비가 되어가고 있는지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행자부 투자심사 조건 이행 사항인 마스터플랜, 재무, 사업성 분석, 용역 진행 사항도 소상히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구리 전통시장은 구리시의 역사와 애환을 간직한 서민의 장터입니다. 그러나 두 번의 화재로 서민들의 시름은 시민의 상처로 남았습니다. 나름의 아케이드 등 눈에 보이는 시설을 보완하고 시장으로서의 기능을 회복하고 있습니다. 화재 난 지 수개월째 방치하는 관계로 악취와 미관상 혐오스러움 등 시민의 불편을 초래되어 왔습니다. 우선 안전대책기금을 활용하여 미리 대비하고자 하는 공직자의 자세는 아주 잘한 것이라 봅니다. 현장의 피해자인 여러 소유주와 함께 하고자 하는 변화와 합심이 더욱더 재래시장의 활성화에 기여할 것이라 확신합니다. 시장 상인들을 설득하고 소통하는 것이야말로 조기에 전통 재래시장의 기능을 회복하고 활성화될 수 있을 것이며 전통시장의 조기 기능 회복과 화재 예방을 위한 소방 안전대책을 강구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시장께서는 경기 북부 테크노밸리를 유치하겠다고 했는데 결국 고양시 일산구로 결정이 났습니다. 현재 구리시는 구리 월드디자인시티 조성 사업 등 산적한 현안이 많이 있는데 시장께서는 당초 경기 북부 테크노밸리 유치하는 것이 가능하다고 판단하였는지, 유치를 고양시에 빼앗긴 결정적인 패인은 무엇이라고 생각하는지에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든 질문을
하여 질문드리겠습니다. 우리 시 공직자들이 열심히 노력하여 평가받은 상사업비는 당연히 공직자들에게 되돌려져야 마땅하나 일부 자산 취득 및 물품 구매에 사용하고 있어서 본 취지에 맞지 않다고 봅니다. 시장께서는 상사업비 전액을 공직자의 동아리 활동, 대회 출전 및 격려금 등에 사용하여야 마땅하다고 봅니다. 시장께서 시정하실 용의는 있으신지요? 두 번째, 수택동 주차
지금 구리시의회에서는 백경현 시장 취임 이후 첫 번째로 2016년 제263회 구리시의회 정례회 시정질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시정질문은 진화자, 박석윤, 강강섭, 이면옥, 장양숙 의원이 하게 됩니다. 의원들은 전임 부시장의 인사와 백 시장의 인사에 대해 집중 질의했습니다. 여당 의원들은 전임 부시장이 행자부 지침을 어기고 승진 인사를 단행하면서 불공정한 인사로 징계를 받았으며 징계위원회 처리 계획과 인사위원회를 다시 열어 바로잡을 계획과 직권남용 인사에 대해 경찰 고발을 할 계획이 없냐고 집중 추궁했습니다. 반면 야당 의원들은 전임 부시장의 인사와 관련해서 관련 공무원들이 경징계로 결정났으며 직위해제가 소멸되어 지체 없이 직위를 부여해야 하는데 안 하는 이유가 무엇인지에 대해 백 시장에게 집중 추궁했습니다. 이외에도 시의원들은 민생 현황과 시책, 시정에 대해서도 송곳 같은 질문을 던지기도 했습니다. 진화자 의원은 2007년부터 시작된 뉴타운 사업이 12개 구역 중 3개만 남아 시민들에게 한탄과 실망만 주고 있다며 이에 대한 대책을 백 시장에게 묻기도 했습니다. 또 진화자 의원은 구리도시공사가 이제 관리공단의 역할을 하고 있는데 도시공사가 역점으로 추진하는 수택동 공공임대주택사업과 H타운 개발, 갈매 역세권 개발 등에 대해 시장에 답변을 요구했습니다. 강강섭 의원은 인창동 57사단 국방부 부지에 대해 질문했습니다. 청평병원의 이전과 함께 친환경 가족 캠프장, 스포츠 문화센터 건립을 요구하였습니다. 장양숙 부의장은 구리 전통시장 수택동 381의 20번지 건축 허가에 대해 집중 추궁했습니다.
장 부의장은 건축 심의 결과 교통문제 해결 보완 후 재동의를 받으라고 했지만은 의견을 무시하고 건축 허가를 승인했다며 이에 대해 밝혀달라고 요구했습니다. 박석윤 의원은 전임 시장의 태극기가 철거되는 사유에 대해 묻기도 했습니다. 강변북로와 장자대로 이면도로에 태극기가 사라지고 있는 이유가 무엇이냐고 물었으며 민간단체인 태극기 달기 범시민 추진본부가 자발적으로 게양한 태극기마저 철거한 경위도 밝혀달라고 주문을 강하게 했습니다. 또 박석윤 의원은 구리 농수산물 도매시장 현대화 사업에 대해서도 대책과 함께 향후 추진 계획에 대해 밝혀달라고 했습니다. 임현옥 의원은 백 시장의 임기가 2년밖에 남지 않았음에도 100여 개의 공약을 과연 지킬 수 있냐며 정직성에 대해 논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임현옥 의원은 보건소장을 보직 박탈하고 관리의사로 전보 조치한 구체적 사유에 대해 강하게 묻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시민의 대표인 5명의 시의원들은 공무원들이 가장 민감해하는 인사와 구리 GWDC, 뉴타운 대책, 구리도시공사 등과 같은 시정과 현안에 대해 날카로운 질문을 던졌습니다. 시장 취임 이후 첫 번째 시정 질문에 대해 백경현 시장은 오는 13일 답변을 하게 됩니다. 과연 어떤 답변이 나올지 시민들의 눈과 귀가 시의회를 향하고 있습니다. 구리시의회에서 GNN 뉴스 오민석입니다.